안녕하세요, 아람스입니다. 오늘은 씨울프에서 새로 나온 허리에 착용하는 그 구명복이라고 해야 될까요? 구명조끼는 아니고 그냥 구명복이라고 하겠습니다. 구명 허리띠? 허리띠가 더 말에 맞는 것 같네요. 금액은 14만 9천원입니다. 이게 씨울프 홈페이지에서 구매하면 금액은 좀 더 비싸고, 제가 직접 구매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오늘 구매하자마자 이렇게 리뷰해드립니다. 일단 이게 해양수산부 인증 받은 지가 며칠 안 됐다 그러더라고요. 제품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좀 일선에서는 좀 혼선이 좀 있다고는 하는데, 해경이나 이쪽에 다 공문은 보냈다고 하니까요. 그 부분은 믿고 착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제품을 리뷰하게 될 이유 두 가지. 첫 번째는 착용감이고요. 두 번째는 이상하게도 그 제품 상세 설명에 무게가 안 나와 있었어요. 근데 지금 무게는 들어보니까 상당히 가볍습니다. 무게도 이따가 직접 저울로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앞에 로고 있고요. 그리고 로고 바로 옆에 그 인플레이터와 실린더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벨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앞쪽에 버클로, 그리고 이 옆에는 핀온리를 설치할 수 있게끔 고리가 이렇게 두 군데 있습니다. 그 시장분들 보시면 흔히들 사용하시는 전대라고 아시죠? 그 돈을 넣어놓는 용도로 사용하는 주머니랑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습니다. 자, 이 제품 한번 제가 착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착용은 간단합니다. 굉장히 간단하게 차시고 조여주시면 됩니다. 조여주시고 옆에 보이시죠? 그리고 뒤에서, 그리고 또 옆에서, 그리고 또 앞에서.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구명조끼보다는 정말 편해요. 그 엉덩이 시작하는 부분에 약간 걸쳐져 갖고 무게감이 그렇게 심각하게 느껴지진 않습니다. 지금 굉장히 덥죠? 여름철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주의하실 게, 이게 제품 상세 설명에 나와 있는 게 요렇게 착용을 하면 절대 안 된다고 되어 있고요. 이거와 플러스 허리가 좀 아프시다고 이렇게 엉덩이 밑으로 착용하면 혹시라도 유사시에 물에 빠졌을 때 이 구명복이 제 성능을 발휘하기가 힘들다고 하니 그 부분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자저울입니다. 이 전자저울 가지고 한번 무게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부력형입니다. 부력형 무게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자, 0점은 맞춰져 있고요. 걸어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게 올라가고요. 자, 1kg 180g 팽창형입니다. 똑같이 0점 맞춰졌고요. 또 걸 수 있는 곳에 걸어서 무게 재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핀온일이 좀 있긴 한데 방금 전 것과 무게가 동일하게 1kg 180g 나왔습니다. 똑같이 0점 맞춰놨고요. 아까 보여드렸던 고리를 핀온일 걸 수 있는 곳에, 자, 무게 보이세요 혹시? 715g 나왔습니다. 거의 이것과 대비해서는 거의 한 400g 정도 차이인데요. 무게가 이 정도면 정말 많이 가벼운 것 같습니다. 우선 제품 착용하고 좀 격렬한 움직임까지는 아니고 앉았다 일어났다 여러 번 해볼게요. 그리고 그냥 뭐 허리에 뭐가 있다 그냥 그 정도 느낌이고 무게가 많이 부담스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, 혹시라도 이제 낚시를 하시다 힘드시면 선실에 들어가실 때 그때인데, 이게 좀 등에 배길 것 같긴 한데 일단 바닥은 아니고 이 리클라이너 소파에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. 물론 이 리클라이너 소파가 안에 굴곡이 좀 있어갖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크게 불편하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. 일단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물론 근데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가격이 조금 더 싸졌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더 해보고, 그리고 제가 그 사이트상에서 고를 수 있는 색상은 이 색깔 하나라서 좀 더 다양한 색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아마 다음 출조 때 직접 제가 가져가서 사용을 해보고 그때도 가서 어땠는지 사용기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 제품 선택에 있어서 좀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며, 이건 제가 직접 구매해서 이제 리뷰를 남겨드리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. 이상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